요즘에도 법카로 유흥업소에서 많이 긁나요?
저는 삼 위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요정.
요정이 아직도 있나? <laughs>
칠백이십삼억. 아직도 요정이 있어?
있다! 얘기는 들었어요.
내가 삼십 년 전에는 우리 회식했어.
여러분 요아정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요아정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장구도 쳐주고 가야금도 쳐주고 해주나요?
아, 그 공연팀은 따로 불러야 돼.
아 그래요?
음. 그 명인급으로 이렇게 분류된 사람들도 나와요.
저기 <laughs> 보여주는데 저렇게 <laughs> 서핑 도움이라고 <laughs> 한복 입고 저 국립국악 아니 국립국악단원 공연으로 나와.
왜, 왜? 아니, 저게 어디 있는 거야? 요정? 그나마 하나 알겠다. 나이트클럽. 백육십팔억 긁었어.
나이트에서도 <laughs> 로비를 하는구나, 접대를 하는구나. 난 너무 너무 지금
현장 검증 차원에서
요정을 <laughs>
그 어디야? 뭐 강남?
아니 그러니까 그냥 어 정성껏 여러 번 어 아무튼 그치. 그리고 돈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좀 이게 재밌는 보도는 아닌데요. 요즘에도 법카로 유흥업소에서 많이 긁나요? 몰랐네.
아, 이게 진짜 나는 충격적인 게
아니 육천억이나 돼요?
이거는 김영진 민주당 의원이 국세청으로부터 자료 제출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집계를 한 거거든요. 어, 지난해 접대비 명목으로 사용한 금액이 잠정이긴 합니다만 총 십육조 이천오십사억이랍니다. 십육조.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십육조도 충격적이지만 왜냐하면 일 년 전보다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어요.
와 많이 접대 왕국이다.
자, 근데 유흥업소에서 사용한 법인카드 금액이 오천구백육십이억, 한 육천억이라고 칩시다.
예.
근데 육천억 중에서 룸사롱이 삼천이백팔십일억, 오십오 퍼센트.
와.
룸사롱이. 나는 일단 룸사, 야, 법인카드로 룸사롱에서 긁는다고? 일단 충격.
응.
이 위가 달란주점 천이백오십육억.
달란주점, 달란주점.
저는 삼 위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요정 칠백이십삼억.
요정이 아직도 있나? <laughs>
아직도 요정이 있어?
아, 나 진짜 이게 신기해요. 나 무슨 역사 속에 있는 장소를 듣는 것 같다니까요.
아니, 요정이 있어요?
아니, 제가 얘기는 들었어요.
아, 요정이 어딨어?
요정이, 요정이 있다! 얘기는 들었어요.
내가 삼십 년 전에는 우리 회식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작년이잖아, 작년.
그러니까
아, 있대요, 있대요.
요정이 있다고?
강남 쪽에 요정, 옛날 요정은 아니고 업소 형태, 인사동에서 하던 사람이 그쪽으로 갔다는 얘기를 얼핏 들은 적도 있는데 다르겠지. 어.
요, <laughs> 여러분, 요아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요아정이 아니에요! 요정을 얘기한 거예요. 요아정, 저기 법인카드 비용이 그만큼 나왔다는 게 아니고 요정이라고, 요정.
어.
네.
요정이 칠백 몇 억이 나왔대요.
극장식 식당이 사 위예요.
난 이것도 극장식 식당이 있어?
나는 그것도 모르겠어.
극장식 식당에서 오백삼십사억을 긁었거든?
극장식 식당이 뭐야?
극장식 식당은 뭐야 또?
<laughs> 극장식 시장이 뭐지? 나도 모르겠어.
우리 인생을 지금 우리 제대로 살고 있는 거 맞아요? 뭐 이렇게, 이렇게 딴 세상 사람들이 많아.
옛날에 나는 극장 식당이라고 가본 데는 그 김용건이 코미디 식당 이런 데 예전에 한번 차린 적이 있어.
아, 아.
심형래 이런 사람들 나오는데.
뭐지? 극장식 식당.
<laughs> 대갈촉 분들 아는 척, 아, 알고 있는 척 뻥치지 마세요. 모르는 거 다 알아.
물랑루즈냐고. 디너쇼 하는데 아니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러니까 디너쇼 하는 데가 아직도 있, 그런 데가 있, 그러니까 내가 말한 데 그런 데가 그거였거든.
이게 뭐지?
아, 대안뉴스 공식 계정으로 극장식 식당은 무대 공연과 식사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유행했으며 특히 밤무대 쇼가 있는.
아, 그러니까 지금 있냐고. <laughs> 그럼 누가 몰라? 옛날에 옛날에 저 고 김주일 선생이
아니, 작, 봐봐. 작,
아, 나 몰라서 물어보.
고 김주일.
작년에 칠백이십삼억을 요정에서 긁었고 법인카드로 긁은 거예요. 극장식 식당에서 오백삼십사억을 긁었어. 나 이거, 난 이거 체감이 안 돼요. 지금 뭔, 뭔 얘기를 하는 건지. 그리고 그나마 하나 알겠다. 나이트클럽 백육십팔억 긁었어.
아, 나이트. 나이트에서도 <laughs> 로비를 하는구나. 접대를 하는구나. 난 너무 너무 지금
아, 나이트클럽에서 와!
<laughs> 막 이런 거 막 빨간색 이런 거 들고 해야 되잖아요.
미쳤구나.
이렇게 등 이렇게 들고.
미쳤구나 아주.
아이고.
야, 요 요정이 충격적이죠. 여러분들 다 요아정 이제 그만하시고, 대갈촉 여러분 요아정 이제 그만하시고, 나이트 아직 있죠?
나이트는 있지 당연히.
나이트가 있는 곳이 꽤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이트가 곳곳에 있습니다.
나이트는 있지. 응.
위치해 있고 존재해 있는데, 아, 요정은 좀 충격적이죠. 근데 요정이 진짜 지극히 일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강남 요정 치니까 나오네.
아, 그래요?
어, 다보 요정이라고 강남역에 있네.
어...
구글에 치니까 나온다. <laughs>
요정?
이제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영화 부당거래나 이런 거 보면은 류승범이 검사 역할로 나왔던 영화에 요정 이런 데 가잖아요.
네.
그럼 뭐 이제 한복 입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식 차려주고 양주 먹는 이런 그 한옥으로 돼 있는 공간?
응, 맞아요. 어.
아,
네, 그런 공간이더라고요.
가야금 공연 같은 거 하고 그때 그랬었어.
네, 예, 예.
사십 년 전에는, 삼십 년 전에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댓글에 뭐 피터팬, 팅커벨 뭐 별 얘기 다 하시는데 <laughs> 예, 정성껏 예, 알겠습니다. 자,
아, 옛날에 옛날에 일산에도 하나 있었다. 어, 사법연수원 옆에.
일산에도 요정이 있었어요.
<laughs> 거기는 안 가봤어.
언제적 얘기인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중요한 건 근데 중요한 건 법인카드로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예.
음, 그, 그건 얼마 안 돼서 십오 년 전이니까. 음, 그게 놀랍지.
아니 그러면 그 간판이나 이런 거에 요정 이렇게 써 있어?
예.
아니지.
아, 아니죠. 예.
여기 보니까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 그 한문으로 이렇게 그 상호가 써 있는 거죠.
아, 다보 어, 띵굴, 아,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좀 뭐하다.
그걸 왜 나와 거기서.
통, 뭐 한문으로 된 거 뭐 이렇게 써 있는 거지.
음.
어.
그런데 재밌네.
아, 아무튼 이거는 굉장히 흥미로운 보도였습니다. <laughs> 법인카드로 접대를 십육 몇 조 한다고요? 아까 아까 말씀 십육, 십육 조나 나왔어요?
십육, 십육, 십육 조. 음.
와, 그것도 심지어 작년에 비해 늘고.
근데 이게 이제 접대비로 처리를 하지만 실제 접대가 아니라 회식 비용으로 치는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대단. 네.
이 실제로는 사실 진짜 접대보다 그냥 회사에서 회식 비용으로 쓰고 접대비로 처리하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근데 이제 룸사롱은 그런 게 아니겠지.
음,
요거는 이제 진짜 접대비겠지.
음. 어.
음,
야, 그러니까 제가 더 디테일하게 사실 나갈 수 있는데, 예, 비상시국과 어울리지 않는 질문이 될까봐 나가지 않겠습니다.
어, 디테일하게 나갈 수 있어요?
아니, 그제 그러니까 뭔가 궁금한 건 되게
야,
아, 어.
많아요. 디테일하게. 나는 이런 접대비, 어, 아니, 궁, 아니, 아니요, 저 모르니까 궁금해서 그 가면은 뭐 비용이나 이런 거 다 술 먹고 할
궁금하다는 거야? 아니면 본인이 설명할 수 있다는 거야?
우리 그 현장 검증 차원에서
때 요정을요? <laughs>
그 어디야? 뭐 강남?
강남.
뭔
다보, 다보 요정?
근데 이게 아직도 있다는 건지 이천십팔
요정?
뭐야? 아, 이걸 찾은 거예요 또?
리뷰가 시-, 어.
야, 대단하다 진짜.
아니, 아, 아니 찾으면 강, 치면 나와. 그냥 구글에 치니까 바로 나오던데 뭐.
어, 아, 근데 진짜 한옥 맞네?
저기가 요정이야?
근데 저게 이천,
아니, 방문 후기가 있어요? 대박.
어, 그래?
아, 별거 없어.
어, 와, 와, 진짜, 어, 그러네. 와, 부당거래 나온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저기서 딱 각그랜저 타고 내려가지고.
야, 저기서 밥이 넘어가냐?
별거 없어.
와. 그러면은 장구도 쳐주고 가야금도 쳐주고 해주나요?
아, 그 공연팀은 따로 불러야 돼.
아, 그래요?
음. 아, 우리, 우리 회식했다니까 거기서.
음.
야, 그럼 저기서 이제 한복 입고 동도덕 정덕 뭐 이래?
똥똥똥 둥기둑.
아,
진짜 그런 걸 하겠죠? 오.
그거 그 조금 비싸게 가면 그 명인급으로 이렇게 분류된 사람들도 나와요. 옛날에는. 요즘은 모르겠어.
음. 네.
알고 싶지 않습니다.
음, 네.
예. 어, <laughs> 잠깐만.
아, 왜 왜?
잠깐만, 지금 저기 보여주는데 <laughs> 저렇게 서빙 도우미라고 <laughs> 한복 입고 저 국립국악, 아니 국립국악단원 공연으로 나와 나와 저기 예시가 있어.
아니, 저게 어디 있는 거야?
심지어 요정에 가면 저게 나온다고.
야, 근데 이거 너무 오래된 리뷰 아니냐?
저 홈페이지에 있어요?
야, 근데 신기하다.
몇 년도 리뷰야?
신선로가 나와?
블로그에 있대, 블로그.
야, 야, 야.
아니, 블로그가 몇 년도 거야? 되게 오래된 걸 거야, 저거.
와, 씨.
아니, 그러니까 그냥 어 정성껏 여러 번 어 아무튼 그치
아,
잡수고 가시라고 그냥. 아.
아 그냥 김치찌개 된장찌개 먹어.